여러분, 이번 커세어가 얼마나 가볍냐면요, 바람 불어도 날아갈 정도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슈라거든요. 자, 커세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똥물리의 에디입니다. 마우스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하이엔드의 조건 물어보면은 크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초경량, 높은 폴링 레이트, 마지막으로 센서 정확도죠. 뭐 물론 이거 외에도 디자인이나 클릭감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 세 가지는 스펙으로 깔고 가야 된다 라는 소리죠. 그리고 현재로서는 요 데스애더 V4가 저 세 가지 조건을 가장 잘 충족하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에 도전장을 내민 제품이 나타났습니다. 유무선 8K를 지원하는 초경량 게이밍 마우스 커세어 SABRE V2 PRO입니다. 최근 게이밍 제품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이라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5년 전만 해도 빡게임하면 커세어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카트라이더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 마우스는 그 과거 커세어의 영광을 부활시키는 일종의 신호탄 같은 제품입니다. 먼저 무게부터 남달라요. 36g, 실측하면 35. 몇 그램 정도 나오는데 아, 이거 진짜 들어보죠? 정말 미친듯이 가볍습니다. 지슈라2와 비교해서는 거의 25g 차이 나고 제가 집에서 메인으로 쓰고 있는 이 바시그보다도 10g 이상 가볍죠. 사이즈는 상당히 작은 편인데 가로 62.5, 세로 119.15, 높이 38.21mm로 바이퍼 시그니처 미니와 상당히 유사한 크기입니다. 저처럼 손이 작았던 분들은 유명한 대칭형 마우스를 써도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이건 한 손에 쏙 들어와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게다가 여기 표면 코팅이 진짜 상당히 괜찮거든요. 제가 손에 유분기가 정말 많아가지고 웬만한 마우스들 만지면은 쉽게 번들거리는데 이건 되게 드라이한 코팅을 사용을 했어요. 근데 바이퍼 같이 약간 고무 느낌의 접지력 있는 코팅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약간은 불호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버튼은 유광 코팅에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 다행히도 여기에 붙어있지는 않아요. 하단 마우스 피트 크기는 기본적으로 좁은 게 붙어있는데 더 큰 D형 피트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선택지를 준 거 아주 마음에 드네요. 왜냐면 피트 자체는 정말 취향 차이지만 요 가이드는 넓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선택의 여지가 있다는 거니까. 그리고 하이엔드 마우스에서 정말 호불호 갈리는 요인, 이 클릭감은 어떨까요? 일단 마음에 드는데 이거 제가 어디서 많이 써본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약간 지슈라 원 그 맛이 살짝 납니다. 오히려 그것보다 더 나아요.
마우스 클릭음을 측정해봐도 전반적으로 고른 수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실제로 눌러보시면 금방 아실텐데 바닥에 닿는 이 피치 자체는 짧아요. 그런데 반발력이 요즘 많이 쓰는 광축 제품들보다 훨씬 낮아서 반복 클릭에도 상당히 유리해 보입니다. 와, 이 광축에서 이런 맛이 난다고? 뭐라고? 아니 광축 아니라고? 아니 기계식이야? 실제로 분해를 해보니 이 좌우 버튼은 HUANO 투명셀 화이트 도트 기계식 스위치를 사용했어요. 이 녀석의 특징이라 하면은 클릭압이 상당히 낮고 구분감이 있는 녀석으로 알려져 있죠. 확실히 이런 스위치를 사용하니까 게임에서 연속으로 클릭하는 행위 많은 분들은 정말 마음에 들 거예요. FPS 할 때 중거리에서 단발로 놓고 쏘는 경우가 저는 정말 많은데 그럴 때 이 녀석 아주 맛있었습니다. 다만 최근 마우스 추세가 더블 클릭을 벗어나기 위해 광축으로 바뀌는 상황인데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네요. 휠은 F-스위치를 사용했는데 써보면은 살짝 무겁습니다. 그렇다고 막 903이나 502처럼 구분감이 있을 정도의 무거움은 아니고 부드럽지만 약간의 저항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사이드 버튼은 HUANO 기계식 스위치를 사용했는데 사실 저는 이 메인 스위치보다 사이드 버튼, 여기 스위치가 광축으로 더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아마 저랑 비슷한 분들 많으실 거예요. 메인 버튼은 멀쩡한데 마우스 살 때마다 죄다 이 사이드 버튼만 고장이. 근데 이 녀석 보다 보니까 내부에 나름 신경을 좀 썼네요. 무게가 정말 가벼워서 이 내부에 있는 프레임을 다 드러낸 게 아닌가 싶었는데 사용에 문제가 없을 수준으로 무광 프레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간혹 일부 중국산 제품에서 경량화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내부 구조를 사실상 포기하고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보세요. 이건 조금 놀랍네요. 그리고 이어서 사실상 마우스의 핵심이라 볼 수 있는 MCU는 노르딕 NRF52840 이 제품을 넣어줬어요. 하이엔드 마우스 제품 중에서는 이 칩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게다가 옆에 CH32V305 칩까지 사용해서 유무선 모두 8K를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센서는 커세어 마크맨 S를 사용했는데 이 녀석 근본이는 픽스아트 커스텀 센서로 보이죠. 덕분에 성능적인 면에서도 인상적인데 오차율 0.1% 수준으로 정확하고요. latency도 좋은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게다가 기존에 알던 커세어와 다르게 이 녀석은 iCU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또 뭐 이상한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바로 WebDriver를 사용합니다. 아마 마그네틱 키보드 썼던 분들은 익숙하실 거예요. 별도의 설치 없이 그냥 웹 주소만 있으면 마우스의 DPI나 매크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커세어의 팬이지만 이 소프트웨어 한 번도 꼬이지 않는 브랜드가 없거든요. 그런데 설치 없이도 간편하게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에 영향을 끼치지 않게 세팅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210mAh를 넣어줬어요. 아, 이게 물리적 크기가 작아서 사실 좀 걱정했는데 그래도 최대 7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 합니다. 데스헤드 V4 대비 짧기는 하지만 이 스펙적으로 유사한 요 바시그보다 더 긴 사용시간을 보여준다는 점에서는 인상적이네요. 물론 모든 전자제품이 그렇듯 이 제품 역시 아쉬운 게 없는 건 아니에요.
사소하다면 사소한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일단 요 동글, 요즘 1tier gaming 마우스 제조사들이 다 그런데 너무 가벼워요. 심지어 케이블은 패브릭이라 동글에 꽂으면 바닥에 탁 붙지도 않습니다. 다행히 커세어도 이런 점을 의식했는지 요 뒤에 보면은 클립을 달아서 패드에 고정시킬 수 있도록 유도를 했어요. 요거는 좀 센스가 있네요. 하지만 천 패드가 아닌 분들 입장에서는 뭐 유리 패드나 아니면 그냥 맨바닥에 쓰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스위치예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광축이 아니어서 이 제품 살짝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습니다. 클릭감 자체는 정말 야스합니다.
이게 야스지?
그 외에는 이렇다 할 단점 저는 크게 못 느꼈어요. 특히 제가 게임은 못하지만 마우스만큼은 근본 명가만 썼는데 오랜만에 아주 맛있는 녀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촬영의 기준 가격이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아마 편집자분 가격이 확인되면은 여기 밑에 베리테즈 감독처럼 넣어주세요. 이렇게 싹 넣어주세요. 네, 지금까지 커세어 SABRE V2 PRO 간단하게 사용해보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봤는데 한 가지 마지막으로 주의점 말씀드리자면 요거 만지죠? 다른 마우스는 다 무겁게 느껴질 겁니다. 이상 저는 똥물리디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